오늘은 헤이원에서 힘들게 주문한 ozai 이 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일 탄처럼 박스가 옆으로 길다 보니까 어, 맞는 박스가 없었나 봐요. 요렇게 박스를 두 개 붙여 갖고 왔거든요. 개봉해 볼게요. 아, 이렇게 하는 것보다 위에를 열게요. 이게 얘기했다시피 어, 오즈아이는 국내 이백 세트, 이백 세트, 온라인에 오십 세트 첫날, 그리고 둘째 날 오십 세트, 그리고 뭐 텐텐 매장에 오십 세트, 나머지는, 어, 오프라인 행사 때, 아, 어이구야, 박스. 오프라인 행사 때 푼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너무 서버도 증설 안 됐는데 오십 세트에 인기가 왜 그렇게 많아졌어요, 오즈아이가? 아, 개인적으로 인기가 많아진 것도 있겠지만, 어, 해외 구매자들이 몰린 것도 있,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첫날에는 처참하게 실패를 했고요. 둘째 날에 정말 간당간당하게 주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무통장 입금으로 구입 성공을 했던 헤이, 헤이원의 ozai 이 탄. 아, 오메, 묵직하다. 요게 지금 일 탄이거든요. 일 탄이고 이 탄이 더 커요. 이렇게. 이 탄이 더 커. 아, 그러니까 박스를 두 개 해갖고 왔구나. 이 보세요. 이 탄. 이렇게. 이만큼 커. 아, 근데 그냥 진짜 개인적인 생각으로 첫날에 그냥 온라인으로 백오십 세트를 풀었다면, 음, 이렇게 뭐, 어, 어, 솔직히 뭐, 풀미 묻거나 뭐 그런 현상은 전혀 없을 것 같거든요. 국내에서 솔직히 막 풀미 막 오십만, 한 박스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붙여갖고 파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중국에서 풀미 붙여가 파는데 한국에서 풀미 걱정해가지고 첫날 오십, 둘째 날 오십 세트 이렇게 팔았다는 게 저 개인적으로 좀 이해가 안 돼요. 더 풀미를 붙이게끔 조장이 된 것 같아요. 그냥 이 이번 판매 방식이. 그래서 제가 이거 구입했다고 자랑도 못했어요. 이게 실패한 분이 너무 많은데 나 구입했어요 자랑했다가는 돌 맞을 것 같아갖고 자랑도 못하고 있다가 <laughs> 사실은요 하면서 <laughs> 제가, 어, 요 성공했는 거 음, 영상 올립니다. 사실은요 저 성공했어요 하면서 따란 개봉해 볼까요? 보자 보자 보자. 자, 이번에 시크릿 아, 또 앞에 말 많이 한다고 또 삼 분이나 지나버렸네. 시크릿이 이거거든요. 풍선 들고 있는 거. 이게 무거울 것 같아요. 제가 요 순서대로 그대로 꺼내볼게요. 어머, 어떡해. 박스가 찢어져 버렸네. 테이프로 붙여야지. 오, 무거운 거 두 개 있어. 오, 아싸, 아싸. 아, 박스 소중하니까, 아, 영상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아우, 이 구하기 힘든 이 오즈아이 투 박스. 어, 박스 테이프질 잘해야지. 요렇게 붙여놔야지. 지금 개봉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아유, 우리 박스 요렇게 붙여갖고 놔둬야지. 자, 보자. 지금 아주 무거운 게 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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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텐텐 매장에도 일 인당 세 개씩 뭐 구입 가능한데 그것도 소량 들어와가지고 힘들었다면서요. 요거 두 개 좀 무겁거든요. 일단 여기 제일 끝에 개봉해야지. 제일 무거운 거. 여기 보겠습니다. 가자, 고고. 아, 아, 이거 다시 요렇게 있습니다. 음, 음, 음. 이번에는 일러보다 실물이 더 귀여운 것 같아. 요렇게 들어있고요. 박스는 그 얼럭벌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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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뭐 표현이 고가이. <laughs> 어우, 크다 크다. 아우, 예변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눈사람 오즈아이. 음, 여기 여기. 어우, 진짜 막 큼직큼직. 어, 어, 세상에 이뻐. 어머, 더 커. 어제 일 톤보다 너 더 커. 훨씬 더 커. 어, 어머, 이뻐. 이러니까 난리, 음, 난리구나. 어, 그냥 국내 백오십 세트 풀었으면은 막 중국 사람들 파는 것처럼 막 칠십만 원씩, 팔십만 원씩 안 팔 건데, 이것도 그림 아니고요. 요렇게 다 붙었는 거. 이렇게 돼 있어요. 아유, 콧, 콧물. <laughs> 콧물 너무 귀여워. 예, 볼록 티 났죠? <laughs> 아, 어릴 적에 콧물을 얼마나 많이 흘리고 다녔는지. 잠깐, 아, 네가 여기 있으면 안 되고요. 잠시. 계단이 어디 갔지? 요즘에 풀박 개봉을 잘 안 했나요, 제가? 계단도 어디 갔었노? 음.
음, 계란 출동. 하, 겁나 크다. 이게 끄떡, 아, 위에를 잘 자세히 안 봤네. 여기 눈사람 있고요. 여기 지금 찔리면 아플 것 같아. 코, 이렇게 눈, 눈사람이 흘러내렸는 표현 잘 돼 있고요. 아, 나 앞으로 자빠지면 나 혼난다. 먹어보자. 아, 열면서, 아, 요즘에 또 시크릿이 잘 터져가지고 시크릿인가 했어요. 어, 여기는 투명하게 옷 휘날리는, 어머, 너무 섬세하다. 여기 지금 바지 있잖아요. 그 애들 그, 그, 그 안에 속바지처럼 이렇게 입고 레이스, 뭐 레이스가 아니라 그 뭐지? 요 고무 튕겼는 거, 요런 표현까지 다 됐어. 아, 요것도 반짝이 펄 들어갔고, 어, 손 봐. 얼마나 통통해. 어, 귀여워. 음, 아이고, 이뻐. 그치. 넉넉하게 풀지. 아, 이거 이지컷 아니죠? 음. 이거는 뭐지? 아, 이거 거기 뭐 편지 뭐 이런 거, 행운의 편지 뭐 이런 건가? 이거 뭐 백 명한테 안 돌리면은 뭐 그 시기 하면서 그건 거 같은데. 음. 어, 이건 좀 작다. 작은 거는 이건 거 같은데, 뭐 꽃 들고 있는 거. 아닌가? 아니네. 너는 누구니? 나 얘도, 아, 그림을 자세히 안 봐가지고. <laughs> 이렇게 있고요. 얘 없어. 얘 가벼우네. 아유, 심스럽게 째려보고 있어. 아, 이거는 그거, 그거네. 비 오는, 비 올 때 그 문 처마 밑에 걸어 놓는 거, 비 오지 말라고. 아유. 오즈의 작가가 진짜 잘 만들긴 잘 만들어요. 진짜. 판매가 조금 아쉬웠지?
아마 저기 오프라인 발, 만약에 예전에처럼 팝업 스토어에서 푼다고 했을 때도 만약 하게 되면 그래도 지금 인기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팝업에서도 개인적으로 한 박스씩 판매 절대 안 할 것 같은데요. 줄 막 사람들 서갖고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처음 열렸, 열렸었던 팝업 스토어는 줄은 줄도 아니지 싶은데요. 이거 산다고 사람들이 그 중에 많은 분들이 한국분 아니지 싶은데 줄 막 서가지고 계실 분들 느낌적인 느낌이. 어머 귀여워 토끼네. <laughs> 인형 옷 입고 있어. 아, 이 발바닥 번호 뭐지? 번호가 있어. 번호가 다 달라. 미안. 자, 이렇게 있고요. 제가 요거 하고 어머 여기 토끼 모가지에 털 표현까지 있어. 요거 그 전에 나왔던 오즈아이하고 제가 확 크게 비교해 드릴게요. 확실히 더 큼직해졌어. 아우, 시크릿 터지면은 아주 아주 기분이 더 좋겠다. 에이, 아, 이거는 그거 같아요. 그 전에 일 탄에서 나왔던 거, 그 노란 우비 쓰고 있는 개 같다. <laughs> 아, 귀여워. 아, 햇바닥 봐. 아, 귀여워. 반사 안 되네. 아, 귀여워. 얘는 요정인가 봐. 어디서 팍팍 햇바닥질을. 응? 아, 네 개 남았어. 어, 뭔가 이거 있는데. 이거 뭐지? 어, 세상에. 목마 탄 거. 어머, 어머, 이거, 이거 목이 되겠다. 찔리면 아프겠다. 어, 귀여워. 이거 완전 유광 재질에, 이번 스컬판다도 이런 재질이에요. 이런 재질인데 색감을 거의 투, 그, 우리 외국 유리 작품들 있잖아요. 도자기 작품들. 그런 느낌으로 내놨더라고. 아, 예뻐라. 너 손에 뭐 들고 싶어? 이렇게 목마 있고요.
노래 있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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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언니가 미안해. 어머, 대가리 안 깨졌니? 언니가 미안해. 야, 꼭다리 깨졌으면 언니야 오늘 잠 못 잘 뻔했어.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 있는데 여기는, 어머, 요거는 뭐 세일러문 뭐 이런 거 장식하면 되나? 손가락에 딱 찐가. 어머, 이 발바닥 봤어요? 나 이 자세히 안 봤거든. 어, 발바닥 진짜 아기 발바닥 같아. 발바닥 여기 발바닥. 야, 진짜 잘 만들었다. 이, 이 작은 거 이런 거. 이 <laughs> 자석. 나 이 뭐고 뭐고 있는데. 와, 세다. 세다 세다. 자석 자석. 오 씨. 어, 아, 이렇게구나. 뒤로 자빠질 뻔. 자, 그리고 이제, 어, 무거운 거. 이거 이제 네 개가 무거워요. 음, 요거는 꽉 차고, 꽉 찼거든. 어, 근데 여기 그림 봐봐요. 무거운 거 지금 얼추 나왔어. 호박. 이것도 가벼울 거야. 오, 씨. 이거 시크릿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빰빰, 빠바밤. 어, 뭔가가 잡혀. 뭐지? 뭐지? 이 시크릿은 잡히면 안 되잖아. 호박, 호박. 귀여운 호박. 아, 세상에. 어머, 눈물까지 있고, 여기, 여기. 눈물. 아, 인쇄 봐봐. 아, 귀여워. 어, 호박. 아, 여기에 그 불 조명 넣으면은 이쁘겠는데요? 어? 안 들어가? 어, 잠깐. 아, 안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어, 잠깐. 어, 아닌데. 자석 아니겠지? 이거 부러지는 거 아니겠지, 이거? 어, 잠깐. 응, 아닌데. 그림처럼 들어가야 되잖아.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들어가네요. 어머, 호박. <laughs> 뒤에는 도끼가 있어요. 아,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이렇게. 아유, 요거는 그 뭐냐, 컵 위에 안 걸쳐지겠지? 무거워서. 이렇게. 어, 된다. <laughs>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요래, 요래, 요래. <laughs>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된다, 된다. 이렇게. 이렇게. 컵 얇은 거에 될 것 같아요, 이거. 얇은 거에 될 것 같아. 컵에 걸쳐집니다. 음. 자, 보자, 보자. 시크릿 같은 느낌. 요거는 덜 시크릿 같은 느낌. 이거 흔들리거든요. 요거는 안 나왔던 것 중에 하나일 것 같고. 지금 안 나왔는 게 세 개나 안 나왔는데 뭐지? 근데 세 개 중에 이게 좀 뭐 가벼워. 아이씨, 이, 이거 나왔, 이거 나왔으면 정박이겠다. 세 개 중에 좀 무거운 건데 이거 나왔거든. 아, 근데 저는 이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좀 가벼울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무거워요. 이 꼬리 때문에 무거운 것 같아. 머리 이거 하고. 어머, 어떡해. 이거 덫에 걸렸나 봐. 이런 짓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이거 두드려 맞아갖고 혹 생겼어요. 혹 생기고. 이거 뭐야? 아니, 머리인가 봐, 이거. 아, 원시인이네. 아이, 눈 두드려 맞아가지고. 이빨 봐. <laughs> 햇바닥 여기 있어. 아이, 공룡. 공룡 그 시기에. <laughs> 이거 엘프, 엘프 긴데? 귀여워. 아, 색감 너무 이쁘다. 색감도 너무 이쁘고. 크기도 내가 딱 좋아하는. 두 개가 무겁거든요. 음. 안 나왔는 게 요거, 요거. 하, 이거, 이거일 것 같다. 아니야, 정박이라도 좋아. 구입했는 게 어디야? 마심다, 마심다. 아씨, 오, 저는 이거 좀 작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아, 대구리가 다 있네. 머리통이 크네. 어, 아, 야, 이거 유광 재질에 도자기 재질로 싹 다 했네. 팔하고 빼고. 어, 이거 그냥 하얀색 아니고요. 그 오묘하게 지금 색깔 보이죠? 여기 다른 보랏빛 뭐 요런 거 하고 섞여, 섞였어요. 이거 이렇게 색깔 너무 이쁘다. 장미, 하얀 장미나 뭐 그런 거 싶다. 이렇게. 아, 이뻐. 아, 이게 좀 무겁거든요. 아씨, 만져져. 돼지 새끼다. 아, 시크릿 나오면 좋았는데. 그래도 좋아, 좋아. 음, 퉁퉁합니다. 아, 너무 크다. 아, 돼지 어쩌. 너무 행복한 돼지야. 아, 너무 기분 좋아지는 돼지 새끼. 아, 이뻐. 하늘을 나는 돼지. 아, 예뻐. 이렇게 돼지가 있습니다. 아, 발꼬락. 돼지 꼬리, 이 똥꼬는 하트로 처리하는 센스. 야, ozai 작가 진짜 궁금하다. 누군지. 귀도 돼지귀처럼 돼 있어. 얘도 돼지일 거야, 아마. <laughs> 아, 예뻐. 핑크 돼지. 아, 씨, 이거는 만 삼천구백 원에 하, 작가가 진짜 완전 다 쏟아부었네. 요렇게 좀 십 종이 나왔고요. 제가 일 탄에서 한 개만 꺼내서 크기만 비교해 볼게요. 어휴, 이거 책상 흔들리는데 큰일 났네. 이 중에서 좀 그나마 좀 큰 게, 무겁고 큰 게 도토리 정도거든요. 도토리나 그때는 그 모자 썼는 거, 그게 좀 큰 편이긴 했는데 모자가 크니까 도토리도 나름 크거든요. 그리고 요때 나왔는 거 일 탄. 이때도 색감 너무 이뻤죠? 요거 하고 요 느낌? 요렇게. 자, 조금 더 발바닥이나 이런 게 있죠? 확실히 커졌어요. 그죠? 발 크기도 확실히 커지고 얼굴도 살짝 커지고요. 아, 재료 진짜 많이 들어갔겠다. 아, 너무 아쉽다 진짜. 국내에 진짜 확 그냥 한 번에 풀었으면 이렇게까지는 음, 어, 더 안 넘어갔을 건데 국내에서 유통이 됐을 건데 좀 많이 아쉽네요.
하, 이렇게 있어요. 아, 얘네들도 사진 찍어줘야 되는데. 자, 그러면 가까이서 한번 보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박스 좀 저리 가줄래? 아니야, 나 좀 바빠. <laughs> 사팔이. 그러고 보니 다 눈이 몰렸네. <laughs> 귀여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